토끼가 있으면 덜한 토끼도 있죠. 남자 토끼가 있으면 여자 토끼도 있고요. 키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부러웠어요. 할머니가 만든 주전자 덮개를 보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원래 귀는 모두 다르다고? 그때 꼬마 토끼 하나가 반갑게 소리쳤어요. 야, 니키가 온다! 까르르 까르르.
소리가 들렸지요. 누군가 오고 있었어요. 바로 철수였지요. 철수는 영미에게 다가갔어요. 나도 다른 친구들에게 멋진 친구가 되어야지.
누가 날 축하해줄까?
행복한 날이지만 철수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영미가 다가왔어요. 그리고 큰 케이크도 보였어요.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바다 친구입니다. 과연 이 친구 누굴까? 맞춰보세요. 대신 누구? 되겠는데요. 이 친구 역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친구인데 수족관이나 박물관에 가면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죠. 바로 해마. 자, 그러면 역시 문제 나갑니다. 이 문제는 우리 친구들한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오징어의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 과연 누굴까? 네, 먹물을 뽑는 이 친구. 그래서 고래는 포유류에 속해요. 자, 그 다음 친구 또 만나봐야 되겠는데요. 이 친구 아주 있습니다. 과연 이 친구 누굴까요? 그렇죠. 바로 복어. 자, 그럼 복어는 자, 여러분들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쉬워요? 어려워요?